출발 보조요원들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를 800m 토요경마 제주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바깥쪽 9번 걸작탄생, 안쪽에서는 5번 태사자가 빠른 출발, 5번, 4번, 9번, 10번, 6번 순으로 초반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 4번 용감무쌍 유일한 이세마와 바깥쪽 5번 태사자가 맞붙었고 외곽으로 10번 한빛질주가 차분하게 3위권, 인코스 3세마인 1번 장림천하가 차분하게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 4번 용감무쌍 3코너 국선주를 먼저 빠져나왔습니다. 바깥쪽 5번 태사자가 근소하게 2위권 찾아 있고 안쪽 1번 장림천하와 뒤편 10번 한빛질주가 맞서면서 4번, 1번, 5번, 10번, 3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인기마인 이세마 4번 용감무쌍이 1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3세 거세마인 1번 장림천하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타조 문현지 기세 1번 장림천하 직전 데뷔전 6위에 머물렀던 1번 장림천하가 근소하게 4번, 1번 두 마리가 맞붙었고 3위권의 안쪽 3번 대지바람 큰 격차로 3위권에 밀려 있습니다. 선두는 4번 용감무쌍과 바깥쪽 1번 장림천하 두 마리의 접전이 팽팽합니다. 안쪽 4번 용감무쌍과 바깥쪽 1번, 1번, 4번, 4번, 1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까지 두 마리의 접전 계속해서 이어져 나갔습니다. 결승선 통과 바로 직전까지 최대 칸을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1000m 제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안쪽 3번 봉성역을 바깥쪽 8번 오라태양, 빠른 출발로 8번, 3번, 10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차분한 전개로 4세 앞말인 3번 봉성역을이 선행에 나섰고 10번 우리자랑이 차분한 전개 속 선입권에서 그 안쪽 8번 오라태양과 인코스 1번 비천도에 계속해서 차분하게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중위권 바깥쪽 7번 킹코브라, 외곽으로는 9번 로미오, 하위권에 4번, 2번, 5번, 6번 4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을 먼저 빠져나온 안쪽 3번 봉성역을 이마신차 먼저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 2위권 안쪽 10번 우리자랑 7세 마필 10번 우리자랑이 여전히 2위권에 자리했고 외곽으로 9번 로미오가 3위권, 안쪽 1번 비천도에 차분하게 4위권 유지한 채 그 뒤편 8번, 7번 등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선두 3번 봉성역을 바깥쪽 9번 로미오와 안쪽 10번 우리자랑이 2위권까지 도약해 나서면서 3번, 9번, 10번, 8번, 1번, 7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3번 봉성역과 2위권에 9번 로미오, 그 안쪽에서는 10번 우리자랑이 맞서 있고 4위권 1번 비천도의 외곽으로 7번 킹코브라까지 박차내갑니다. 선두 10번 우리자랑이 종반 선두에 바깥쪽 1번 비천도의 16주 만에 출전입니다. 안쪽 5번 세계전설과 관심마들이 앞서 나오고 외곽으로 4번 소초와 7번 킹코브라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 종반 혼자석 선두는 5번 세계전설과 바깥쪽 4번 7번 두 번의 말 4번 소초 4번 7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원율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췄던 4번 소초 그리고 7번 킹코브라.
함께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경주리 1000m 제주 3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솔찬이 빠른 출발 보이면서 선두를 이끌옵니다. 외곽 쪽으로는 9번 청룡시대가 따라 붙고 있고 안쪽으로 5번 달탐사 가세합니다. 6번, 5번, 9번 바깥쪽에 9번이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고 그 안쪽 2번 남송이가 2위 싸움이 가세합니다. 선두는 9번 청룡시대가 잡고 있고 뒤쪽 바깥쪽으로 6번 솔찬, 그 안쪽 5번 달탐사, 가장 안쪽에서는 2번 남송이가 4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9번, 6번, 5번, 2번 네 마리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 10번, 8번, 바깥쪽으로는 7번도 따라붙고 있습니다. 2마신에서 3마신 정도 앞서고 있는 9번 청룡시대입니다. 5번 달탐사와 6번 솔찬, 안쪽에는 2번 남송이까지 계속 2위 싸움을 펼치면서 서서히 4코너를 선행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김원공 기수의 9번 청룡시대 여전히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바깥쪽 5번 달탐사와 안쪽 6번 솔찬, 그리고 뒤쪽 2번 남송이가 안쪽을 파고들고 있고 10번 풍류의 찬도 가섭니다. 6번 완전히 뒤로 밀리면서 선두는 여전히 9번 청룡시대가 잡고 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5번 달탐사가 2위까지, 그 안쪽으로는 10번 풍류의 찬 따라붙으면서 5번 10번이 2위 싸움을 펼칩니다. 선두는 9번 청룡시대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치고 나오는 10번 풍류의 찬에 막판 역주를 보면서 바깥쪽 5번 달탐사와 2위 싸움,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3번 불사용사, 뒤쪽에서 7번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9번 청룡시대가 계속 앞섭니다. 10번 5번은 2위 싸움, 9번 10번 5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3경주였습니다. 9번 청룡시대가 초반 이후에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는 10번 풍류애찬과 5번 경주리 1000m 제주 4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참나리, 한복판 5번 선봉대, 바깥쪽으로는 6번 북극성 초반 선두 다툼을 벌여나가고 뒤쪽에서는 3번 성산황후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5번 선봉대가 잡고 있습니다. 오늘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5번 선봉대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3번 성산황후와 6번 북극성 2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2번 참나리, 바깥쪽으로는 7번 탑라인, 뒤쪽에서는 4번 시긴트도 따라붙습니다. 3번 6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따라붙습니다. 5번, 3번, 6번 세 마리가 먼저 3코너 들어섰습니다. 뒤쪽에서는 7번, 2번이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1번, 4번, 9번 그리고 가장 후미 쪽에서 8번, 10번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5번 선봉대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 3번 성산황화, 6번 북극성 2위 싸움을 펼치면서 1마신가량 뒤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7번 탐나힘이 치고 나오고 있고 2번 참나리가 안쪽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선봉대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고 3번 성산황후, 2번 참나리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4번 시긴트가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2번, 3번, 4번 세 마리의 2위 접전이 치열하고 선두는 여전히 5번 선봉대가 잡고 있습니다. 5번 선봉대 오늘 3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4번 시긴트의 바깥쪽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 2번 참나리 따라붙습니다. 2번, 4번, 4번, 2번에 2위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5번 선봉대 단독 선두 4번 시긴트가 2위까지 2번 참나리 3위로 5번, 4번, 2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4경주였습니다. 5번 선봉대가 처음부터 앞섰습니다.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여유있게 앞섰던 레이스였고 4번
출발선 정렬되고 출발 보조요원들 모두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
경주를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주변선두 한가운데서 6번 검은맹주, 인코스 1번 경성스타, 외곽으로 10번 탐나호에 빠른 출발 1번, 6번, 10번, 2번 4마리가 앞섭니다. 선두는 6번 검은맹주가 선행에 나선 가운데 안쪽에서는 1마신차 1번 경성스타가 2위권 유지하고 있고 외곽 쪽 10번 탐나호에와 안쪽에서는 2번 차차웅 3, 4위권, 중위권의 안쪽 3번 명가으뜸 안쪽 자리를 선점해 들어옵니다. 중하위권에 7번, 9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선두 1번 경성스타와 바깥쪽 6번 검은맹주 두 마리 말의 간격은 머리차 접전 펼치고 있고 외곽으로 10번 탐나후에가 3위권 쳐져 있는 가운데 안쪽 3번 명가으뜸 계속해서 안쪽 자리 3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김댕세 2번 차차웅과 그 뒤편 5번 얼룩법에 인코스에서는 8번 세찬, 10살의 노장마인 8번 세찬이 중하위권 인코스에 쳐져 있고 선두는 1번 경성스타, 계속된 선두 2번 차차웅과 함께 종반까지 이어나갑니다. 바깥쪽 김댕세 2번 차차웅, 안쪽에서는 1번 경성스타가 맞서면서 2번, 1번, 3번, 8번, 6번 순으로 4콘 선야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1번 경성스타, 바깥쪽 2번 차차웅, 관심마 1번 경성스타 근소하게 앞서 나오고 3위권의 안쪽 8번 세찬과 바깥쪽 3번 명가뜸, 외곽으로 4번 세계스타와 인코스에서는 6번 검은맹주가 활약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1번 경성스타 격차는 크게 앞선 가운데 2위권 2번 차차웅과 바깥쪽 9번 햇살이가 기회를 노립니다. 바깥쪽 2위권까지 도약해놓은 9번 햇살이, 선두는 1번 경성스타가 큰 격차로 앞섭니다. 선두 1번 경성스타 단독 선두 굳히면서 바깥쪽 9번 햇살이 1번, 9번, 2번, 1번, 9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까지 선두권을 계속해서 이어나갔던 1번 경성스타, 종반 다시 한번 2위권과 격차를 크게 벌려나가면서 큰 격차로 앞섰습니다. 꿈오름 3등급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출발선 종료됐습니다. 경주리 1110m 제주의 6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2번 성공기원이 출발이 가장 늦은 가운데 선두는 바깥쪽 10번 마르스와 안쪽에서는 3번 장타채강, 4번 꿈오름 세 마리가 빠른 출발, 외곽으로 9번 시대의별까지 앞서 나옵니다. 9번, 10번 두 마리가 먼저 앞서 있고 3위권의 안쪽 2번 성공기원과 3번 장타채강, 4번 꿈오름이 맞섭니다. 9번, 10번, 3번, 4번 그들을 8번, 5번, 6번, 2번 순, 선두 안쪽 9번 시대의 별 타조 권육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10번 이성민 기세 마르스와 함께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3마신차 앞서 있고 3위권 인코스 3번 장타채강, 바깥쪽 4번 꿈오름 관심마 두 마리가 선입권에서 모습을 보입니다. 3번 장타채강 10주 만에 출전입니다. 3세 수말과 그리고 3세 암말 3위권에 포진된 두 마리 마필의 대결, 그 뒤편 2번 성공기원이 오마신차 뒤처지면서 중위권에 5마리가 뭉쳐있고 하위권 1번 양대산이 최하위권에 추격하고 있습니다. 선두 10번 마르스, 안쪽 9번 시대별이 가장 먼저 앞서면서 10번, 9번, 3번, 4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10번 마르스와 안쪽 9번 시대별, 그 안쪽을 공략해 들어오는 3번 장타최강, 3세 수말 김준호 기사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 4번 전현주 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꾸모름과 안쪽 3번 장타최강, 관심마 두 마리가 앞선 상황. 선두는 3번 장타최강이 근소하게 여유있게 앞서고 있고 10번 마르스가 단독 2위, 3위권 4번 꾸모름이 쳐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바깥쪽 4번 꾸모름, 그러나 역부족. 선두는 3번 장타최강이 구축에 나섭니다. 3번 장타최강이 종반 선두 2위권 10번 5번 두 마리말, 3번 10번 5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중반 직선주로에서 관심마 중 한 마리였던 3번 장타최강이 여유 있는 걸음으로 크게 앞서 나왔습니다. 직선주로에서 종반 보폭을 늘려나갔던 3번
1부터 100 이하의 마필들 10마리 출전하는 마지막 경주입니다. 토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7경주 1400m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최고대장, 3번 미래제왕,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7번 거서간이 초반 앞섭니다. 3번 미래제왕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7번이 빠르게 안쪽 3번과 선두 3, 7번이 선두를 잡습니다. 3번, 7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2코너 승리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선두는 7번 거서간이 잡으면서 앞서고 있고 그 뒤쪽 3번 미래제왕이 2위까지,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10번 태왕건, 안쪽으로는 2번 명품색 1번 최고대장이 3, 4, 2, 3, 10번이 3위까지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 거서간이 잡고 있습니다. 2마신 이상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3번 미래제왕과 바깥쪽으로 10번 태왕건 따라붙으면서 3번, 10번 두 마리가 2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안쪽 1번 최고대장과 바깥쪽 2번 명품세계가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여전히 7번 거서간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 2마신 이상 앞서면서 비교적 여유있게 선두권 이끌고 있고 10번 태왕건이 단독 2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3번 미래제왕 3위까지, 2번 명품세계가 4위로 1번 최고 대장은 5위까지 따라붙습니다. 7번이 3마신 이상 크게 앞서면서 선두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7번 거서간이 단독 선두, 10번 태왕건은 단독 2위까지, 3번과 2번이 이제 3, 4 이상, 그 뒤쪽에서는 6번 흑호아랑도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4코너 선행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 7번 거서간은 아직까지는 단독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 뒤쪽 10번 태왕건이 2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 있는 2번 명품세계와 6번 극호화랑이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2번 6번의 역주가 돋보이고 안쪽으로는 10번 태왕건도 가세하고 외곽쪽으로는 8번 청정시대와 1번 최고대장도 따라붙습니다. 선두는 7번 거서간이 계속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2번 명품세계 안쪽에서는 10번 태왕건, 바깥쪽에서는 8번 청정시대까지 가세합니다. 2번 명품세계 역주가 돋보이면서 따라붙습니다. 7번 2번 싸움에 바깥쪽으로 8번 7번 2번 2번의 역주가 듭니다. 2번 7번 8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마지막 경주 1400m 7경주 7번 거서관과 2번 명품세계의 접전이었습니다. 2번 명품세계의 결승선 앞에서 역주아주 돋보이면서 빠르게 따라붙었고 결국 안쪽에 있었던